안녕하세요. 100% 실매물과 실영상으로 매물의 상태, 위치, 주변 상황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천안 아이엠 공인중개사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아이엠 공인중개사는 매물 중심주의로 직접 현장에 가서 본 듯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그 첫 번째 매물의 브리핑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위치한 2002년 준공된 다가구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90평으로 1층은 상가 3실, 2층부터 3층까지는 원룸 3세대, 투룸 1세대, 그리고 주인세대 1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너 건물이라 채광과 가시성이 뛰어나며 상가와 주거가 모두 안정적으로 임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인세대 거주가 가능해 직접 관리와 운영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제 입지 조건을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쌍용대로에 인접해 있어 통근 셔틀 라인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 블록 위에는 먹자골목이 위치해 있고 두정역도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삼성대로와도 가까워 천안 IC 진입이 용이하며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주변에는 각종 편의시설이 생활권 안에 모두 자리하고 있어 편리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천안의 모든 셔틀버스 운행 라인이 인접해 있어 주수요층은 주변 직장인이 대부분입니다. 이제 입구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3층 규모이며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2층은 원룸 3세대와 투룸 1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은 주인세대가 단독으로 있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매물과 주변 환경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매물 수익률표를 보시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10억 원, 융자는 2억 2천만 원이며 보증금은 2억 4천 9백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5억 3,100만 원으로 융자 승계 여부에 따라 변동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월 수입은 420만 원이며 융자 이자 92만 원을 제외한 순수익은 328만 원입니다. 연 수익률은 약 7.4%입니다. 이 매물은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뛰어난 매물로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상담 부탁드립니다. 저희 IM 공인중개사는 빠른 업데이트를 통해 고객님께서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수익률표를 요청하시면 비슷한 매물 두 곳 정도를 선별하여 분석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니 언제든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부탁드립니다. 매물 중심 부동산 천안 IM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구독하시면 빠른 업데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